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구 일 미우새 안내 말씀 시간입니다. 김 사장님 어떤 내용 준비하셨나요?
Weatherization Assistance Program은 날씨가 너무 춥거나 너무 더울 때 저소득층 가구에서 전기세를 못 내거나 위험에 빠지는 경우를 대비해서 정부 차원에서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최근 폭염으로 뭐 생명에 지장이 생길 정도의 위험에 놓이는 저소득층 가구에게 선풍기나 냉방기 등까지도 지원한다고 합니다. 노스캐롤라이나의 경우에는 팔칠칠 육이삼 육칠사팔로 전화하시거나 검색을 통해서 노스캐롤라이나 주정부에 연락하시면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주에서도 이와 비슷한 프로그램들이 있으므로 검색하여 필요하신 분들에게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뭐 정전 협상이 뭐 이루어질 듯 말 듯 하면서 상황은 점점 나빠지네요. 오늘 뉴스에 보면은 헤즈볼라가 또 이스라엘의 뭐 군 요충지, 뭐 원유 저장소 뭐 이런 거를 드론으로 상세하게 다 찍어가지고 이스라엘이 또 발칵 뒤집혔어요. 뭐 전면전을 불사하겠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 또 네타냐후가 이제 며칠 후에 미국으로 옵니다. 의회에 와서 연설을 할 텐데 이것도 민주당 엘리자베스 워런 의원이라든가 버니 샌더스 의원이라든가 당연히 불참하죠.
음.
네타냐후의 의회 연설 들으러 안 가겠다. 이런 민주당 의원들이 이제 굉장히 많을 거다. 이렇게 예측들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여튼 상황이 참 많이 안 좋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 내에서는 계속 이스라엘에 의한 팔레스타인들의 학살을 중지하라고 계속 시위를 하고 있는데, 오늘 좀 특이한 사진이 하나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사진은 아, 미시간에 있는 우리 한인 동포분이 보내준 건데, 아, University of Michigan입니다.
어머,
거기에 예, 미시간 대학교에서 팔레스타인 어, 집회를 하는데 이렇게 한글로 대한독립 만세, Long Live Intifada 이렇게 어, Koreans United for Free Palestine이라는 글자를 바닥에다 이렇게 새겼어요.
어, 미시건 대학교에, 어, 음, 네네.
예. 이 수박은 왜 이렇게 수박을 하는지는 아세요 혹시?
어, 정말 모르겠네요.
옛날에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깃발을 들지 못하게 그렇게 했대요.
네.
오, 그래요?
그래서 예, 팔레스타인들이 깃발은 들지 못하니까 그 대신 수박을 자르면 팔레스타인 깃발이 상징하는 색깔이 다 들어있대요. 초록색, 빨간색, 검은색 씨, 또 하얀색.
네.
그래서 이제는 수박이 바로 팔레스타인 기나 마찬가지다.
음.
그래서 팔레스타인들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저항을 할 때 이렇게 수박을 어, 그려 넣는다고 합니다.
오, 그래요?
예, 저도 어, 최근에 알았습니다.
처음 알았네요, 저도.
예, 그래서 아까 그 바닥에 쓴 글귀가 폭우 때문에 다 지워졌대요. 그래서 우리 동포분이 지워진 위에다 다시 한번 또 썼습니다.
네.
이렇게. May my heart never recover so that I will revolt forever.
음.
Korean United for Free Palestine. 자, 우리 중동의 문제는 계속되고 있고 이스라엘 네타냐후 이 시오니스트들의 이 폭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한인 여러분들, 팔레스타인이들 더 이상 희생이 없도록 팔레스타인을 위해서 시위하는 분들께 성원을 보내기 바랍니다. 자, 아, 태바님, 어, 지난주에 뭐 행사가 있었죠? 한번 전해주세요.
네, 올해로 육이오 한국전쟁 칠십사 주년, 그리고 한미동맹 칠십일 주년이 되었는데요. 지난 주말 유월 십오일이었어요. 애리조나주 참전 용사들을 기리는 웨슬리 볼린 메모리얼 공원에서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아침 아홉 시부터 행사가 시작되었는데요. 한인회에서 준비한 아주 이렇게 커다란 텐트에서 참석자들이 햇빛을 피해서 이렇게 앉을 수 있었고요. 또 이날 날이 매우 더웠기 때문에 입구에 그 마련된 부스에서는 참석자들이 시원한 아이스 커피와 물을 마실 수 있도록 제공되기도 했어요. 고령의 참석자가 많았던 이날 한인회에서 그 무더위로부터의 그 안전에 만전을 기대, 기했습니다.
날씨가 정말 너무 더워서 위험하다고 합니다. 정말.
맞습니다.
음.
이런 상황이어서 그 한인회에서 아주 가장 신경 쓴 게 바로 무더위로부터의 안전. 또 이날 행사에는요, 그 미국 방송국 에이비씨, 그리고 팍스텐 뉴스, 그리고 케이비에스 방송국에서도 이렇게 보도를 하기도 했어요.
아, 그래요? 예.
네. 아리조나 한인회가 주관한 이번 행사에는 한국전과 월남전 파병 용사들과 그의 가족들이 참석을 했는데요. 참석, 참전 용사들 이백칠십사 명을 각각 호명해서 평화의 메달을 증정하는 호명식이 있었어요. 특히 아리조나주 보훈부는 지난 천구백육십구 년에서 칠십일 년까지 한국군으로 월남전에 참전한 뒤에 미국에 이민 온 정태선 씨에게 미국 참전용사 인증이 들어간 차량 번호판과 면허증을 증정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아, 미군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이제 미국으로 이민을 오셨기 때문에 또 혜택이 주어지기 시작했나 보죠.
그런, 그렇죠. 그 미국 내에서 월남전에 참전한 그 용사들한테 그 혜택을 다 줬는데, 어, 이분 같은 경우 이제 어, 미국에 이민 온 음, 시민권자이면서 과거에 그 월남전에 참전한 분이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사실은 없었어요.
아,
그 자세히 알- 말씀드릴게요.
그렇죠. 왜냐하면 한국군이니까, 한국군이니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미군이 아니고.
그렇죠. 그래서 이 참전용사 이 증명, 신분증, 이제 신분증도 있고 이제 이거는 이제 번호판이잖아요. 자동차 번호판.
예.
이게 보험과 식료품 할인, 그리고 주택 융자 등 그 미국 참전 용사하고 동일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다고 해요.
아, 그렇죠. 뭐 디스카운트도 많이 받잖아요. 그 참여하는 업체나 이런 데서.
어, 그렇대요.
예.
맞습니다.
어, 그러면 다른, 예, 다른 한인분들도 해당되는 분이 꽤 될 텐데, 월남전에 참여하셨었고, 미국으로 이렇게 이민 오신 분들 꽤 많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그동안 이민 오신. 네, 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은 그 베트남에 한국군으로 참전했던 용사들을 그런 분들이 시민권을 받았더라도 미국 국적의 군대가 아니라는 이유로 그 미군들이 받아온 베테랑 베네핏을 전혀 받지 못해왔대요.
음, 음,
그런데 어, 작년 십일월 이십삼일 조 바이든이 대통령령으로 이들도 또, 똑같이 미군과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그 법안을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이번에.
아, 그, 예, 그건 잘한 것 같네요.
그런 게 있었는지.
왜냐면 한국군으로 참여는 했지만 사실은 그 미국이 시켜서 간 거잖아요.
미국 전쟁이었잖아요.
예, 예, 그러네요, 정말.
맞아요. 사실 더, 더 큰 혜택을 줘야 된다고요, 이런 경우.
희생을, 예, 희생을 더 많이 받았죠.
아유, 그럼요.
미군보다도 한국군들이. 예,
예. 그래서 그렇지만 이 법안을 발표했지만 그 거의 모든 주정부에서 여기에 대한 후속 조치를 하지 않아서 유명무실한 법안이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그런데 이번에 그 애리조나 한인회에서 이 행사에 맞춰서 주정부 차원에서 미국에서 신분증을 대신하는 운전면허증 그리고 자동차 번호판에 베테랑임을 그 명시를 해서 이들도 동일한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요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도 애리조나 주정부가 미국에서 최초로 한국인 참전 용사들에게도 혜택이 주어지도록 한 그 실질적인 조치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의미 있는 날이었어요, 이날.
예, 예. 뭐, 많이 알렸으면 좋겠네요. 다른 분들도. 그리고, 예, 육이오 뭐 기념일 한국전에서 돌아가신 좌우 이념을 떠나서 희생당하신 군인뿐만 아니라 남북, 뭐, 미군, 또 다른 나라의 참전 용사, 모든 영혼들에게 명복을 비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자, 태바님이 거기서 한국 춤을 추셨는데 그때도 그런 마음으로 추셨나요?
맞아요. 저도 그날 그 한복에 그 우리 세월호 그 노란 리본 있죠?
예.
그 리본을 달고 사실 여기에 희생되신 분들이 그렇지 않아요? 젊은 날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가서 그냥 명령에 따라서 전쟁을 치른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양대 이념의 싸움 속에서 젊은 목숨이 그냥 없어진 거죠. 예. 안타깝게.
그럼요.
예.
잘 알지도 못하면서 끌려가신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솔직히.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더 이상의 전쟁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으로 살풀이 춤을 췄습니다.
예.
자, 이날 백 도가 넘는 무더위였는데요. 춤을 출 때는 정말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는데 춤을 추고 나서 딱 이제 끝나고 이렇게 걸어오는데 그때부터 땀이 아주 쏟아지더라고요. 그렇게 더웠어요, 이날.
예. 아유, 예, 수고 많으셨네요.
아, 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전 세계가 기후 위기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정말 심각한 상황이 급속도로 악화되고 있는 걸 보고 있는데요. 이제는 두려움마저 느껴집니다. 자, 편안한 주말 보내십시오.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해외 동포들을 위한 유용한 정보나 행사, 이벤트 등 알리고 싶으신 것이 있으시면 미우새에 알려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